저에겐 오래전 우연히 만나게 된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인물화와 관련된 책이라 오늘은 그 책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현실과 환상을 오가는 소녀와 화가의 로맨스로 시공을 초월한 미스테리한 스토리가 저의 사춘기 호기심을 사로잡았답니다. 어쩌면 청소년기 인물화에 관심을 갖게 한 계기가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책 한 권씩은 다들 있으시죠? 자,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에반은 뉴욕에 거주하고 있는 화가입니다. 어느 날 센트럴파크 벤치 위에 놓인 신문꾸러미를 보게 되고 그것이 제니의 것이었고 잊어버리고 갔다 다시 돌아온 그녀와 마주하며 둘의 관계는 시작됩니다. 조금은 유행에 동떨어진 복장을 하고 있던 제니는 묘한 신비감을 주는 아이였습니다. 제니는 자신의 부모가 빅토리아 보드빌이라는 극장에 출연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데 사실 그 극장은 수십 년 전 철거된 사실을 아는 에벤은 의아해합니다. 며칠 뒤 공원에서 다시 만나게 된 제니. 아이의 모습이 한층 더 성장해져 있다는 것을 알고 에벤은 놀라하며 산책 중 목도리만 두고 갑자기 사라진 그녀의 초상화를 그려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에벤은 제니의 신비로운 행적에 의문을 품게 되고 옛 빅토리아 극장터의 관리인을 만나 애플턴 집안 제니 부모님에 대해 묻게 되고 클라라 모건이라는 흑인 가정부에게 애플턴 부부가 한때 빅토리아 극장의 스타였지만 공중곡예를 하던 중 와이어가 끊어져 죽음을 맞게 되어 제니는 수녀원에 맡겨졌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사실 에벤은 개성 없고 평범한 풍경화만 그리는 화가였고 늘상 갤러리의 여주인에게 생명력 없는 그림에 대한 핀잔을 듣던 가난한 무명화가였습니다. 그렇게 에벤은 제니의 초상화 작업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이 한층 성숙해진 제니를 다시 만난 자리에서 자신이 그린 제니의 초상화를 보여주게 되고 제니는 자신은 지금 떠나지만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남기고 어두워져가는 몰가의 끝자락으로 서서히 사라집니다. 지금은 더 성숙해 있을 제니를 상상하며 에벤은 작업을 이어가는데 한편 제니의 초상화를 보고 감탄하는 갤러리 여주인. 그녀는 고가의 돈을 주고 에벤의 초상화들을 사들이며 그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게 됩니다. 제니가 그리워진 에벤은 제니가 살던 수녀원을 찾아가 제니의 소식에 대해 묻게 되고 수녀원장은 제니가 수년 전 케이프코트 앞 바다에서 보트를 타고 물놀이를 하다가 등대가 있는 섬 부근에서 해일에 휩쓸려 실종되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제니와 시간을 초월한 사랑을 나눌 운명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에반은 그녀가 위험에 처해질 시간에 맞춰 폭풍우를 헤치며 등대가 있는 섬으로 제니를 구하러 가게 되고 그곳에서 쓰러져 있는 제니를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둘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고 마지막 포옹을 나누지만 갑자기 불어닥친 파도에 의식을 잃게 되며 에벤은 수녀원장에 의해 구조되나 제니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습니다. 이후 에벤은 폭풍우 속으로 유령처럼 사라진 제니를 추억하며 그녀의 초상화 작업을 꾸준히 이어갑니다. 훗날 그가 그린 제니의 초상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걸려 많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게 된다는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